안녕하세요. 루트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김재민 원장입니다. 오늘은 사십 대 후반 남자분의 혼용 모발이식 케이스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수술 전 사진 보시겠는데요. 수술 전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어, 앞에 M자 쪽부터 시작해서 전두부, 정수리 쪽까지 모발이 좀 많이 없으신 분이었습니다. 이게 탈모가 좀 굉장히 많이 진행된 상태라고 확인하시면 되는데, 따라서 이분께는 저희 병원에서 제일 잘하는 수술 중에 하나인 혼용 수술을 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환자분께서는 이제 맥스 오천, 사천 모 정도 하는 수술과 비절개로 삼천 모 하는 수술에서 한 칠천 모 정도를 이식하기로 했고요. 앞쪽 헤어라인부터 시작해서 정수리까지 모두 채우는 수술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칠천이백팔십 모 정도 이식을 했고요. 어, 원래가 우리가 한 일 년 후의 사진을 많이 보여드리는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오 개월 정도 지났음에도 많이 찬 게 보여서 사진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다음 사진은 환자분 수술하고 오 개월 후의 사진인데요. 어, 앞쪽에 전두부가 전의 사진과 비교했을 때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찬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환자분의 모발이 차고 많은 정도는 수술하신 환자분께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어, 나는 언제쯤 모발이 많이 차 있는 걸 볼 수가 있나요? 라는 질문은 수술하게 되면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또 생착률에 대한 질문도 사실은 도-, 똑같은 어, 예라고 보면 되는데요. 어, 이렇게 좀 어느 정도 결과를 볼 수 있는 거는 한 오, 육 개월 정도면 굉장히 좀 빠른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실제로 모발들은 이식하고 나서 어, 한두 달 후에 많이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모발 탈락이 많이 없으셨습니다. 이 모발 탈락이 있고 없고는 뭐 생착이 잘 된다 안 된다를 떠나서 환자분들마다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모발 탈락이 없을 경우에는 있는 모발에서 모발들이 많이 차는 것들을 빨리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오 개월이라는 짧은 기간에도 어느 정도 결과가 좋아진 걸 많이 볼 수가 있었고요. 이 모발이 많이 자라서 채워지게 되면서 확실히 안에 비어 보인 부분들이 많이 찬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환자분께서도 지금 현재 상태를 많이 만족하셨고, 이제 앞으로 시간이 더 지나서 일 년 정도가 되면 더 좋아질 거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요. 어, 환자분도 아직은 나이가 젊으시기 때문에 어, 경구 탈모약도 복용하면서 현재 경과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탈모가 많이 진행되신 분들은 수술을 하면서 같이 탈모약을 복용하실 경우에는 훨씬 더 결과가 좋기 때문에 병원 와서 상담해 보시고 어떤 방식으로 수술을 하실지, 그 다음에 약 복용을 어떻게 하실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루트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김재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